말도 안 되지. 백 바트. 정확히 맞췄어, 우리 마리잔 언니. 백 바트. 맞습니다. 음. 자, 여러분. 너무너무 맛있겠죠? 백 바트 삼천오백 원. 이게 끝이 아니죠, 여러분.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 뭐가 더 필요할까? 김치가 필요하겠죠? 여러분, 제가 이게 태국, 태국 고기 중에 되게 비싼, 아주 저렴한 게 아니고요. 제가 좀 비싼 거 먹은 거예요. 음, 제가 좀 좋은 고기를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김치 먹어야겠죠? 제가 지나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음. 지나가 직접 만든 건데요. 음. 네, 제가 담근 거예요. 여행사 사모님네 가가지고 담근 거예요. 이거면 되겠죠? 무 같은 것 좀 넣고. 한 박스 더 남아있어요. 한 통 더 남아있다, 한 통. 한 박스가 아니고. 맛있어. 아삭아삭하네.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어, 우리 성훈 오빠가 이 맛을 봤었으면, 어, 개놈의 새끼. 집에 안 가고 우리 집에 딱 붙어 있었을 텐데. 어, 그 새끼 내가 침똥만 없었어도, 침에 냄새만 안 났어도, 입에 냄새만 안 났어도 내가, 아, 이거를 그냥 먹일 텐데. 거지 같은 새끼 입에 침이, 침에 냄새가 너무 심해.
피부에 닿으면 독이 옮을 것 같아서 내가 도저히 내가 불러들이질 못했어. 무서워서. 양치는 잘하는데 침에 독이 많아. 그거는 몸의 문제야. 디톡스 음료 좀 사다 줘. 디톡스 음료 좀 먹여. 아우. 안녕. 안녕 여러분. 저는 태국에서 방송 중인 태국퀸 지나입니다. 저는 서른세 살이고요. 트랜스젠더입니다. 그리고 아, 헤어 디자이너고요. 태국에 거주한 지는 이제 칠 년차, 해외에 거주한 지는 구 년차고요. 오늘 방송은 맛있는 쿡방 먹방입니다. 삼겹살, 아, 목살은요. 목살은 굉장히, 음, 브레, 좋은 브랜드에서 샀고요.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어요. 항상 여기 브랜드 제품은 금방 떨어지는데 제가 아주 그냥 신속하게 잡아다 족쳤습니다. 음. 자, 이거 김치는 제가 만든 김치라 이렇게 좀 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대가리만 잘라서. 음. 자, 여러분, 어, 너무, 우리 시청자 지금 백 분 넘으셨는데요. 시청자 백 분 넘으셨는데, 눈깔로 보지만 마시고 아가리 좀 돌리세요. 어, 뭐 아가리 많이 돌린다고 욕하진 않아요. 우리 같이 시청 좀 하시고, 이야기도 좀 하시고, 그냥 아가리만 저기 뭐야, 눈깔로 볼 생각만 하지 말고. 가끔 눈깔 중에 어떤 개 눈깔 박은, 잘못 박은 애 중에, 눈깔 잘못 박은 애 중에 보면 내가 이, 나를 형으로 얘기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런 애들은 어, 눈깔 한번 뗐다가 다시 붙이고 와. 식염수에 담그든 뭐 묽은 염산에 담가서 녹여버리든 그건 알아서들 하고. 우리 주희빠빠님 또 열 개, 어, 또 조디, 음, 조디. 자, 자, 샀어. 어, 우리 쭈니 오빠 요즘 좀, 어, 너무 나한테 사랑이 없어졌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청경채, 목살, 김치 이렇게 해서 음, 진짜. 음, 음, 쏙 꽉 찼다. 참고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왜 상추를 안 먹냐면 태국은 상추가 너무 써요. 태국은 상추가 너무 써가지고 상추 먹으면 더 짜, 써서 짜증나. 음. 상추 먹으면 써서 짜증나. 그래서 청경채는 맛이 깔끔하잖아. 음. 음, 음. 목살 기름이 너무 맛있다. 목살 기름이 너무 맛있어. 맛있게 먹을게요. 자, 제가 만든 이거 된장국 한번 또 맛 먹어봐야죠. 음, 아우, 맛있다. 아. 밥은 현미밥입니다. 저는 또 몸을 좀 걱정하는 사람이라 현미밥입니다. 음, 맛있어. 음, 너무 잘 구웠다, 인간적으로다가.
네, 백 퍼센트 현미예요. 어, 고기가 도톰해. 입에 뭐가 채워져야지. 아, 입구멍에 뭐가 들어갈 때 채워줘야지. 얇은 것들은 너무 싫어. 아, 얇은 거 너무 싫어. 음, 맛있어. 맛있겠지? 태국에서 놀러와서 펜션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레지던스 하우스 같은 데서 구-, 묵으시는 분들은 매일 나가지 마시고 이렇게 목살 정도 구워 먹으시면 되게 맛있어요. 태국 고기 되게 맛있어요. 제가 어찌됐든 흑돼지집 아들이었잖아. 어, 윤진아님 어서오세요. 제가 흑돼지집 아들이었는데 어찌됐건 나는 그렇게 생각해. 태국 고기 되게 잘 나와. 음식점은 잘 모르겠어. 근데 이상하게 마트에서는 고기가 이만큼이다? 고기가 되게 두껍다. 여러분들이 본 그대로다? 마트에서 보면 이렇게 두꺼운데 왜 음식점만 가면 그게 얇아지는지 모르겠어. 태국 한인 식당 가도 똑같아. 너무 웃겨. 어. 아니 그게 하니까 이렇게 마트에서 파는 것도 이렇게 두껍게 팔거든? 근데 왜 한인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얇은지 이해를 못하겠어 나는. 음, 맛이 없어. 그래서 내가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 한인 식당에서 구워 먹을 거면 우리 집 와. 음, 한인 식당 주는 거 똑같이 나한테 돈 줘. 내가 똑같이 해줄게. 내가 똑같이, 똑같이 구워줄게. 더 맛있게 구워줄게.
고기 진짜 잘 샀다. 음. 음. 공짜 아니야. 한인 음식점에서 이렇게 먹으면 이천오백 바 십만 원 나올 거야. 우리 집에서 한 팔만 원만 내세요. 음. 음. 아. 맛있다. 어머, 오케이. 청양고추 오케이. 아유, 말이 장난이지. 팔만 원은 무슨 말도 안 소리를 하고 있어. 언니 하루에 몇 끼 먹나요? 전 제 마음이에요. 두 끼 먹을 때도 있고, 열 끼 먹을 때도 있고, 한 끼 먹을 때도 있고. 나는 좀 약간 랜덤인데 하루에 두 끼는 먹으려고 했는데 요즘 한 사 일 동안, 한 일주일 넘게 하루에 막 제대로 안 챙겨 먹어가지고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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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다섯 개 고맙습니다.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죠. 다섯 개 고맙고, 주디. 아우, 야, 진짜 막, 어우, 막 죽인다, 죽여. 어우, 씨발, 죽여버리네. 어우, 날 죽여줘. 음, 음, 음. 내가 한 김치지만 너무 맛있어. 슉슉슉. 성훈 오빠가 내일 태국 또 와? 왜? 진짜? 음. 이번에 그럼 밥 한번 초대해야지 뭐, 이번에는. 음, 근데 김치가 있잖아. 정말 너무 깔끔하고 너무 맛있다. 음, 이번엔 잔돈 내가 주고, 내가, 내가 갖고 다니면 돼. 괜찮아. 옆에 쫓아다니려고. 잔돈만 벌어도 한, 잔돈만 받아도 한 삼사십만 원 될 것 같아. 아니, 버리고 다니라 그래. 내가 주수, 내가 주스면 되지 뭐. 열 개, 주디. 음, 주디.
음, 아, 맛있다. 야, 고기 너무 맛있다. 여기 거 목살 더 사놔야 될 것 같아. 진짜 여기 지금 내가 먹는 고기 있잖아. 구하기 너무 힘들어. 구하기가 구하기가 너무너무너무 힘들어. 고기를 매일 들여놓는 것도 아니고 여기 브랜드 거는 이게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물량이 딸린 거 아니면 물량이 많, 인기가 많든가 아니면 물량 자체가 별로 없, 없는 거야. 와, 진짜 여기 거 너무 맛있어. 나는 그냥 뭐 조금 더 비싸길래 어? 뭐 지까짓게 비싸봤자 해가지고 우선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인간적으로다가. 근데 여기 거를 찾으려면 먹을 수가 없어. 마, 이번에도 엊그저, 어저께 장, 장 봤을 때 여러분 기억나지? 여기 브랜드 거 없는 거. 여기 브랜드 목살 꼴랑 두 개 남은 거. 내추럴. 삼겹살은 아예 없어. 항상 없어, 삼겹살은. 너무 맛있어. 여기 고기는 냄새가 안 나, 우선은. 그게 좋아. 네, 내가 이따가, 요, 조, 그, 보여줄게, 이따가. 여기 브랜드 건 냄새가 안 나서 좋아, 우선은. 음. 야, 김치 반 포기, 한 포기를 다 먹었다, 야. 작은 한 포기를 다 먹었다. 작은 한 포기를 다 먹었어요. 김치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음, 이번에 우리 갓성은님 오면 이거 꼭 해줘야겠어. 음. 아. 어, 상진님 감사?
아우, 밥 먹고 있는데 누가 침 얘기하고 지랄이야. 더럽게 정말. 아우, 거지 같은 새끼 정말. 야, 밥 먹는데 냄새 얘기하고 지랄이니 토 나오게. 끔찍하다 얘. 그날 내, 내 종아리에 아주 그냥 썩은 내가 흘러가지고 나 죽는 줄 알았어. 그날 내 종아리에 갓성은 오빠 침이 너무 많이 흘러 막 버즘 피듯이 살 벗겨지는 줄 알았어. 침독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 오빠는 안 돼. 그 오빠는 무조건 디톡스 먼저 하고 와야 돼. 태국에 올 거면. 침이 너무 독해. 이 수저가 녹을 거야 아마. 어머, 하이드라. 아, 시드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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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타 좀 해보셨네요. 음. 아. 아. 청경채 된장국. 아. 아유, 난 그런 것도 요리 사진을 잘 안 찍어. 음. 다음에 찍어볼게. 어머, 나 근육 좋지. 이 근육 만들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우, 밥 처먹고 있는데 계속 혀, 백태 얘기를 왜 해? 아우, 씨발, 또 토 나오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되지 또. 어, 빠빠니 열 개. 조디, 응, 조디. 어, 잘은 먹었지.